숙제 다 했어요, 아줌마.
헉, 그랬어? 자, 어디 보자. 헉, 어머, 한 문제도 안 틀리고 다 맞췄네. 우리 하늘이 수학 정말 잘하는구나. <laughs>
수학 경시대회에서 1등도 했어요.
정말? 아줌마는 학교 다닐 때 수학 정말 못했는데.
저는 수학이 제일 재밌어요.
우리 아들이 진짜 멋있다. <laughs>
아이고, 네 아빠는 뭐 그렇게 바쁜 거예요 요새? 같이 밥 한 끼도 못 하고. 응?
아마 다음 대회 준비 중이신가 봐요.
아이, 그래야 사내 대장부가 그냥 칼을 뽑았으면 끝장을 봐야지 암만.
출출하세요? 과일이라도 내와요?
아이고, 아니요. 내리 잠이 쏟아져 한숨 붙이다가 소피 보러 나왔어. <laughs> 응.
주무세요. 하늘아, 오늘부터 아빠 좀 많이 늦으실 수도 있는데 지난번처럼 아줌마 방에서 자고 있으면 아빠가 데리러 오신대. 괜찮지? 저녁 식사는 했나?
아, 예, 사장님. 혹시 대리 부르셨죠? 예, 예. 예, 10분 안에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저 대리 부르셨죠? 아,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.